안녕하세요. 옆집언니 마지입니다. 저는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납니다. 일어나자마자 그라인더로 원두를 갈고요. 회사 근처 헬스장에 다니느라 일찍 출근하는 동구리 아빠의 아침 도시락을 준비합니다. 이케아에도 여러 종류의 도시락 용기들이 있는데요. 이 제품은 일 인용 음식을 담기에 적당한 도시락 용기입니다. 스냅 방식의 뚜껑 위에 하나의 뚜껑이 더 있어서요. 과일이나 견과류를 따로 담을 수 있고요. 아이스팩을 보관해도 됩니다. 샐러드와 과일을 담기에 정말 딱 좋은 용기입니다. 이 샐러드는 마켓컬리의 샐러드 판다 제품입니다. 재료도 신선하고 맛있어서 자주 주문하는 마켓컬리의 베스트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 제품은 가볍고 튼튼한 도시락 가방입니다. 간단한 도시락을 넣기에 적당한 크기이고요. 도시락통 두 개와 물병이 들어갑니다. 인서트가 있는 유리병입니다. 요거트에 견과류나 그래놀라 등을 따로 담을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저는 요거트 메이커로 만들어둔 요거트를 담고 메이플 시럽 살짝 뿌리고 견과류나 과일과 함께 준비합니다.
도시락통에 분리형 인서트가 두 개 있어서 소스나 반찬을 따로 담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김밥을 담아서 인서트를 빼고 사용했습니다. 이케아에는 다양한 종류의 유리 보관 용기들이 있는데요. 화병이나 커피 원두 보관 용기로도 사용 가능한 이 제품은 유리 용기라서 색이나 냄새가 배지 않아서 좋고요. 크기가 커서 저장 음식 담아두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알타리 피클을 만들어서 이케아 유리 용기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케아 매장을 방문했었는데요. 예쁜 컵도 있고 신제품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다음 영상에는 이케아 신제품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